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국성포구가 심하게 와서 우리 동네 굴포천 물이 얼마나 많이 증가했는지 확인도 할 겸 해서 잠시 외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산 쓰고 걷고 있습니다. 천둥소리. 인천 영선고등학교 앞입니다. 삼산 4교 위에서 바라본 굴포천 모습입니다. 삼산 1 배수펌프장 보이고 산책로는 다 출입금지. 오, 수문 열었다. 수문. 배수문 열었습니다. 배수문. 오우, 야. 배수문 둘, 넷, 여섯, 일곱 개 중에 하나 열었는데 물 나오는 게, 와, 장난 아닙니다. 오. 삼산 1 배수 펌프장에서 배수문 한 개 열고 물 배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굴포천과 영선고등학교 사이에 있는 산책로입니다. 어제 그젠가 한참 비가 많이 올 때 여기가 다 잠겨가지고 그 쓰레기들이 막 스티로폴 이런 쓰레기들이 걸려 있는 거 봐요. 쓰레기 문제입니다. 문제. 물살이 빨라졌어. <laughs> 오늘 산책하는 사람이 없네. 빗소리 들으며 떠오르는 모습. 빗소리가 사람의 마음을 좀 안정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빗소리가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마우지 한 마리가 목석처럼 서서 물고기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있는지 미동도 하지 않고 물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물고기들이 참 제일 안 된 것 같아요. 잡혀 먹히기만 하고. 침수 위험. 침수 위험인데 여기는 안 닫아놨네. 닫아놨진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물이 이렇게 졸졸졸졸졸졸졸 졸졸졸졸졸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오리가 물 밖에 나와 있네. 유속이 빨라졌어요. 평상시에는 볼 수 없는 유속입니다. 유속이 빨라지니까 옆에 있던 풀들도 흔들흔들거리고. 오리야, 오리야, 오리야. 놀래기, 씨, 내가 놀래키려고 그러니까 지가 놀란 거야, 저건. 나는 아무 짓도 안 해요. 동물을 좋아해요. 나무가 뭐 뽑혔는지 부러졌는지 개천 굴포천 중간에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그 유속 때문에 저렇게 나뭇가지가 살아있는 것처럼 막 움직여요. 여기 위에는 저 가마우지가 저렇게 딱 앉아서 비를 피하는지 여기 보이나 모르겠다. 카메라에 잡히려나? 있습니다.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수풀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울렁울렁 물살에 떠밀렸다 원상복귀 됐다, 떠밀렸다 원상복귀 됐다. 아, 나무, 통나무 같은 것도 떠내려오고. 비 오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쓰레기예요, 쓰레기. 천둥 푹 치는데 저 건너편은 인천 진산과학고등학교입니다. 오, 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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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릉. 2번 배수구를 닫고 1번 배수구가 열렸습니다.
어우, 저기 이번에는 하나 더 열었어요. 7번째 7번 배수 펌프장도 같이 열었어요. 7번 배수구 펌프장이 아니고. 아, 여기는 또 무궁화꽃 군락이네. 무궁화꽃 군락지. 오우. 자, 비 너무 많이 맞았다. 집에 갑니다. 아, 신호등 나왔다. 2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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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초, 10초, 7, 6. 이 자전거 사업 못하겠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저기 버려져 있습니다. 오가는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뭐 서 있으면 다행이고, 자빠져 있고, 남의 집 문 앞에 서 있고, 도로 중간에 서 있고, 이래서 되겠습니까? 날이 점점 개고 있습니다. 비도 소강 상태에 들었고, 햇살이 날려고 하는지 하늘의 구름이 옅어지고 있습니다. 날이 밝아지고 있어요. 8월 15일 광복절 12시 7분입니다. 우후. 천둥 소리 진짜 신기해요. 저기압 고기압 만나가지고 그 기압 차이에서 그 기압이 부딪혀서 나는 소리라고 하는데 정말 희한합니다. 콩콩콩콩. 이야, 또 저런 소리가 나고 번개가 반짝하고 참 알다가도 모를 신기합니다. 이거 어쨌든 신기해. 오, 비가 이제 그치고 있습니다. 어이구, 다 그친 것 같습니다. 자동차 공업사는 휴일에도 일하네요. 자영업자들은 대부분 문을 열어요. 휴일이 없어요. 자영업자들은 모이면 밥을 못 먹습니다. 웬만하시면 회사에 붙어 계세요. 자, 하늘이 이제 개고 있습니다. 뭐든지 순간 순간 그때 그때를 아주 조심해야 돼. 한 번에 갑자기 그냥 확 쏟아내려올 때는 아주 무서운데 좀 있으면 또 갠단 말이에요. 순간순간 욕심부리지 말고 조심조심 삽시다. 금세 봐. 뭔 일이 있었어? 하늘도 파랗고. 참, 8월 15일 광복절, 인천 삼산 사교 근처의 굴포천 수위 탐방하고 왔습니다. 끝.